안녕하세요, 집연구소입니다. 루나랩에서 의자가 하나 왔어요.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가 엄청 크네요. 설명서. 지금 보신 것처럼 거의 반조립 상태로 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몇 개 파츠만 조립을 하면 바로 결합이 될 것 같아요.
와우.
보시면 여기 구조가 다 육각 렌치고 툴이 이미 다 여기 십자가 있고 여기 육각이 있어서 이거 하나로만 바로 조립을 할 수가 있어요. 사실 저는 게이밍 체어에 대해서 약간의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나 항상 짧게 앉아보기만 해서 언젠가는 실제로 오래 앉아보고 평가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비싼 고가의 의자만 리뷰하는 것보다는 가격대별로 의자를 앉아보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요. 마침 루나랩에서 게이밍 의자를 하나 보내주신다고 해서 이참에 리뷰를 진행했습니다. 우선 루나랩 게이밍 체어를 리뷰해보고 최종적으로는 게이밍 체어의 용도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게이밍 체어란 뭘까요? 위키피디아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게이밍 체어란 비디오 게임 유저들을 위해 디자인된 의자로 이 게이밍 체어의 역사는 니드 포 스피드와 같은 레이싱 게임에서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 첫 시작은 스포츠카를 운전할 때 그 감성을 동일하게 전달하기 위해서라고 하네요. 그렇게 시작한 게 지금까지 왔군요. 약간 흥미롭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에는 이 스포츠카에 타는 감성의 의자로 배그를 한다? 게다가 7시간 이상 게임을 하는 유저를 위해서 높은 등판과 헤드레스트, armrest를 디자인했다고 하는데 글쎄요. 오피스 체어 선호자의 시선으로 루나랩 게이밍 체어를 보면서 한번 살펴볼게요. 아참, 이 제품의 가격은 20만 9천원입니다. 구글에 게이밍 체어를 쳐보면 이런 이미지죠. 주로 검정에 빨간색과 파란색 포인트를 한 버킷 시트 스타일이 나오는데요. 이런 부분에서 루나랩 디자인은 로고 자수까지 전부 블랙 처리를 했네요. 상단 헤드부에서 내려오는 사이드 곡면의 각도가 조금 다르게 부드럽게 내려옵니다. 게이밍 체어는 게임용 체어라는 인식을 탈피하려는 디자인이 보입니다. 일단 제가 쓰는 책상과 같은 브랜드다 보니까 같이 있을 때 뭔가 더 괜찮은 느낌은 있습니다. 책상도 블랙이었으면 좀 좋았겠네요. 소재는 PU를 사용했습니다. 저가형에서는 PVC를 위주로 사용하거나 PU와 PVC 조합을 쓰거든요. 실제로 만져보니까 상당히 부드러운 편이었어요. 등판에 닿는 부분의 폼은 좀 푹신하고 사이드부는 약간 더 단단하게 느껴집니다. 사이드의 날개가 안쪽으로 꺾여서 좌판 부분까지 날개가 달려있어요. 벨벳 소재를 사용했는데 확실히 오리지널 버킷 시트의 감성과는 좀 다른 느낌이 있습니다.
헤드와 허리에 제공하는 쿠션도 벨벳 소재로 되어 있어요. 팔걸이는 위, 아래, 앞, 뒤, 좌우 각도 조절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유격이 어느 정도 있고 조절이 좀 뻑뻑한 감이 있지만 실사용 시에 그렇게 불편하게 느껴지지는 않았어요. 가격대를 감안해도 그렇고요. 의자 오른쪽에는 등판 기울기 조절을 하는 레버가 있고 그 아래쪽에는 높이 조절을 하는 레버가 있습니다. 왼쪽에는 틸팅을 조절하는 레버가 있어요. 틸팅 각을 조절하는 게 아니고 틸팅한 상태에서 락을 걸 수가 있는데 전 이 부분은 마음에 들었어요. 다만 틸팅이 될 때 오피스 체어와는 다르게 좌판도 함께 틸팅이 되는데요. 이 부분을 보니까 확실히 이 의자의 성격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뒤에서 따로 설명할게요. 다리는 알루미늄 소재라 깔끔하고 우레탄 캐스터라 소음이 적습니다. 타 게이밍 체어 대비 상대적으로 좋은 소재들을 쓰고 있어요. 그럼 착좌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일단 저는 게이밍 체어는 장시간 앉을 경우 허리 부분이 꽤 피로할 거라는 편견이 있는 상태로 앉아봤는데요. 앉자마자의 첫 느낌은 어라, 이거 생각보다 신체를 좀 전반적으로 잘 잡아주네? 라는 느낌입니다. 아마도 옆에 사이드 날개부가 안쪽으로 꺾여 있어서 밀착감을 제공하는 게 아닐까 싶고요. 혹시 몰라서 체격이 작은 저희 집 회장님도 시착을 해봤는데 어때? 앉아보니까?
괜찮은데?
나쁘지 않아?
어, 편해. 이게 커서 좋은 것 같아.
다리는 떠?
다리 안 떠.
다리 딱 맞아?
응.
아, 진짜로?
약간 떠.
약간 떠? <laughs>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다리 길어.
역시나 생각보다 편하다고 합니다. 좀 의외였어요. 그러나 오래 앉아있는 건 좀 다르겠죠. 그래서 그 이후에 3주간 작업용과 게임 및 영상 감상 등으로 사용해봤습니다. 근데 이것도 생각보다 문제가 크게 없었습니다. 허리 쿠션은 많이 두꺼운 편이라서 빼고 사용하는 게 편했고요. 빼게 되면 허리가 약간 남는 듯한 느낌이 들 때가 있는데 저는 제가 쓰고 있던 메모리폼 방석을 접어서 사용하니까 아주 알맞게 맞았습니다. 쿠션 두께를 반절로 줄이면 좋을 것 같아요. 틸팅의 경우에 틸팅 락 기능을 사용해서 뒤로 기울인 상태로 고정을 시킨 뒤에 영상을 시청하거나 콘솔류 게임을 즐기기에 아주 편했어요. 그러나 모든 제품이 그렇듯이 단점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이 의자가 제게 잘 맞았던 거는 제가 일반 남성의 평범한 체격이어서 그게 가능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좌판 길이 조절이 안 되고 길이가 좀 긴 편이라 제가 앉았을 때 딱 맞거든요. 그래서 저보다 체격이 작거나 신장이 짧으신 경우에 쿠션으로 보정을 해야 되고, 체격이 반대로 큰 경우에는 등판과 좌판의 사이드 날개부가 오히려 신체에 압박을 줄 수도 있습니다. 시트 최소 높이도 높은 편이라 저도 가장 낮게 사용해야 발이 닿기 때문에 발받침대가 필요한 상황이 있을 듯 하네요. 가격 면에서도 20만원대에서 조금만 올라가면 여러 선택권이 많아지는 구간이라 2만원에서 한 3만원 정도만 더 저렴해서 10만원 후반 의자들과 비교한다면 상당히 경쟁력이 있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써보면서 좋은 부분도 있었고 아쉬운 부분도 있었는데요. 그래도 이 제품을 통해서 게이밍 체어와 오피스 체어의 용도가 약간은 다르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이게 그냥 단순히 착좌감과 기능으로 구분할 건 아니었어요. 제가 느끼기에 게이밍 체어는 컨텐츠를 소비하는 용도로 특화되어 있고요. 오피스 체어는 컨텐츠 제작 혹은 업무용으로 특화되어 있다는 생각입니다. 의자의 용도가 업무와 휴식으로 구분된다면 업무 용도로는 오피스 체어가 있을 거고요. 휴식 용도로는 리클라이너와 소파가 있습니다.
가장 좋은 건 휴식과 업무 용도의 의자를 각각 모두 보유하는 거겠죠. 그러나 내가 사용하는 공간이 좁거나 사정상 의자를 하나만 써야 된다면 저는 그때 이 게이밍 체어를 한번 써볼만 하다는 생각입니다. 영상을 보거나 누워서 쉴 경우에 등판이 넓고 좌판도 함께 틸팅되는 이 게이밍체어 구조가 등판만 틸팅되는 체어 대비 상당히 편해서 이 부분이 소파의 기능을 한다고 느꼈고요. 등판을 바짝 당겨서 게임을 하거나 업무를 볼 때는 오피스 체어처럼 집중이 잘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 말은 반대로 두 가지 기능을 전부 소화는 하되 완벽하게 만족시킬 수는 없기도 합니다. 즉, 이 부분을 이해하고 구매를 한다면 그나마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가 있겠죠. 업무와 휴식 둘 중에 하나에 몰려있는 상황이라면 다른 선택을 해야 할 거고요. 그런 면에서 루나랩 게이밍 체어는 디자인이 사무용 의자와 소파의 포인트를 다 가지고 있어서 양쪽의 기능을 적당히 충족시켜 줄 수 있지 않을까 하네요. 즉, 체형별 커스터마이징은 다소 아쉽지만 다목적 용도로는 꽤 쓸만한 의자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